안녕하세요. 푸름이 아빠 최희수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이일이고요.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에 나물로 먹으면 맛있는 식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자연에 나왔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식물은 개비름입니다. 개비름. 개비름은 밭이나 길가의 공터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밑둥에서 여러 가지를 냅니다. 개비름의 줄기는 연하고 부드럽습니다. 이렇게 녹색을 띠거나 아니면 갈색이 나는 자주빛 색깔을 띠고 있죠. 개비름의 줄기를 자세히 본 모양입니다. 세로로 줄무늬가 있고 작고 부드러운 털이 나 있습니다. 개비름의 잎 모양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계란 모양이죠. 잎은 표면이 좀 거칠고 짙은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. 잎은 이렇게 어긋나죠. 이렇게 어긋나고 잎줄기가 깁니다. 개비름은 채취하기도 쉽습니다. 줄기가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뚝 자르면 뚝 떨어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양도 많죠. 음, 이렇게 끝을 잘라가면 또, 또 거기서 또 새순이 나니까 예, 계속해서 채취할 수 있습니다. 개비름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개비름 먹을 만큼 따왔습니다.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줌 넣고 데치겠습니다. 음, 줄기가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이렇게 무를 정도로, 그 정도로 데치겠습니다. 개비름 깨끗하게 휘쳐서 물 뺐습니다. 이거 참기름 넣고 뭐 맛간장 넣고 이렇게 깨소금 넣고 마늘 파 넣어서 그렇게 해서 무쳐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그런 재료가 없어서 그냥 쌈장 넣고 그냥 무치겠습니다.
원래 이 비름이요, 개비름 이거 재료가 너무 좋아서 뭐 어떻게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요. 아주 담백하고 개비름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. 저 그 향을 좋아합니다. 지금까지 자연에 나가서 개비름을 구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개비름을 채취해서 나물로 만드는 모습까지 촬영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